Plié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글리사드 발 나갈 때 이게 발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글리사드 가는 게 아니라 glissade도 더 깊숙이 깊숙이 얘를 얘 발이 더 깊숙이 깊숙이 파고 들어서 글리사드 가는 거야. 어, 이렇게 깊게 어, 발을 이렇게 들어서 포인해서 가지 말고 깊숙.
밀어요?
아우, 누가 그랬어?
밀고 이렇게 가.
그래서 밀고 또 그리고
맨날 미네. 음, 들으면 안 되구나. 밀어.
그래서 이렇게 깊숙하게 해서 포인 하고 딱 들어줘. 그치? 이렇게. 어. 그거를 이렇게 들지 말고 밑으로 깊숙하게. 옳지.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했다. 그러면 위로 위로 탁 뛰면 이렇게 시옷자가 돼. 어, 시옷자가 되고 이렇게 시옷자 된 상태에서 이 발 들어오는 것도 그냥 들어오지 말고 바닥에 스쳐서 끌어와야 돼. 응, 그치? 쓱 끌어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음, 음. 그렇게 해주면 되게 끈적끈적 쫀득쫀득하니 춤이 예뻐. 뭐 이렇게 날아다니지 않아. 음. 알겠죠? 그래서 밑으로 글리사드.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아. 또 깊숙이 깊숙이 밀어서 포인해서 음. 그대로 쌍블레. 그렇지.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또 plié plié 하면서 plié 글리사드. 그렇지. 음. 그대로 또 깊숙이 깊숙하게 깊숙하게 해서 아쌍블레. 오케이. 그럼 다리가 아파요. 아, 안 아픈 사람은 제대로 안 한 거야.
음, 안 아픈 게 나는 제대로 안 했네.
<laughs> 반성하세요. <laughs> 알겠죠? 왜냐면 plié가 깊숙이 들어가거든요. 알겠죠? <laughs> 근데 이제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지금 당장은 안 돼도 음, 나중에는 할 수 있게 돼. 다리가 쭉쭉 다 펴져야 돼. 그러니까 여기도 펴서 펴서 간단 말이에요. 이 둘 다, 둘 다 공중에서도 펴져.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러니까 무릎이 다 펴져야 돼. 여기도 아쌍블레도 저 보세요. 아쌍블레도 무릎이 다 펴져야 돼. 펴져야 돼. 다 펴져야 돼. 포인도 하고 어, 다 펴지기도 하고.
봐봐, 두, 이게 쫙 펴져서 아쌍블레. 그치? 여, 어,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그렇게 되잖아. 무릎 펴져야지. 옳지. 그랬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아야, 무릎 아야. 충격 흡수해줘야 돼. 옳지. 아, 아이고 잘하네. 응?
선생님
좋아졌어, 좋아졌어, 좋아졌어. 하루 만에 어떻게 이렇게 좋아졌어?
아이고, 과찬의 말씀입니다.
아, 잘하셨어.
<laughs>
그러면 음악을 틀어볼게요. 어떻게 음악에 맞출 수 있을란가? 할 수 있다. Plié, 글리사드, 아쌍블레, 글리사드, 아쌍블레. 한 번 더. 글리사드, 아쌍블레, 글리사드, 아쌍블레. 그렇지. 다시요. <laughs> 준비. 아, 준비, 준비, 시, plié, 글리사드, 아쌍블레, 글리사드, 아쌍블레. 옳지. 음, 어, 있, 있잖아요. 여기 글리사드 갔어. 글리사드 간, 아쌍블레 하셨는데, 아쌍블레 하셨을 때 얘가 두 발, 두 발이 착 떨어져야 돼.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 홀드 붙이듯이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한 발만 당겨. 여기 이렇게 넘어지잖아. 그죠? 아까 보니까 어, 두 발 똑같이 분리해. 그렇지. 똑같이 분리해 있어야 돼. 어. 한 발로만 아쌍블레 하시면 안 돼. 글리사드도 마찬가지. 음, 딱 떨어져야 돼. 딱 하고. 뭔 말인지 알겠죠? 연습하세요. 연습해. 음, 따라오는 다리가. 이 따라오는 다리가 어디로 따라온다?
뒤로?
뒤로 따라온다? 내가 뒤로 따라온다고 했어, 저번 시간에?
아, 몰라요.
앞으로 따라온다고 했지. 따라오는 다리가 앞으로 따라온다. 어, 앞으로 따라온다. 어, 그치? 앞으로 따라온다. 앞으로 따라온다. 음, 항상 따라온다. 따라오는 다리 앞으로. 따라오는 다리 응. 또. 그렇지. 더 폴짝폴짝 뛰어야 돼. 어. 더 뛰어야 돼. 그렇지, 더 뛰어. 폴짝폴짝. 폴짝 뛰어. 폴짝 뛰고. 폴짝 뛰고. 폴짝 뛰어야지. 그럼 뛰어.
가슴만 더. 몸이
이게 그건가 봐. 어.